십삼 번, 십사 번 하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k는 영이 서로 다른 두 허근, 아유 너무 쉽다. 판별식 영보다 작도록 풀면 되죠. 판별식 반의 제곱이 아닌 그냥 제곱, b제곱 이십오 빼기 사 에이씨 플러스 사 케이 맞습니까? 이십오 플러스 사 케이 맞추라고 내는 문제죠. 이 동영상은 보는 사람이 없기를 바라겠습니다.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이십오 됐어? 그래서 이걸 만족하는 k의 최대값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이거 이래놓고 답을 잘못 찍으면 억울하죠. 어, 정확히 하려면 뭐 대충 마이너스 사, 육, 이십사니까 육 점 얼마다. 그제 수직선이 나타내서 마이너스 육이 여기 있고 마이너스 칠이 여기 있으면 이거보다 작다니까 최대값은 마이너스 칠이다 이렇게 가는 거죠. 다음 십사 번 x에 대한 두 이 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이거랑 그죠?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 플러스 삼은 제로가 오직 하나의 실수인 공통근 알파를 가질 때 k와 알파의 곱 k 알파의 값을 구하여라. 알겠습니다. 오직 하나의 실수인 공통근 알파를 갖는다. 무슨 말입니까? 공통근 문제죠. 자, 이 공통근 알파를 여기다 넣고 다시 쓰기엔 그렇고 x를 그냥 알파로 보겠습니다. 됐지? x를 공통근 알파로 보고 이 식에서 그냥 빼버리면 보통 빼거나 더하거나 해서 그죠? 문제를 풀잖아. 일단 먼저 빼보자. 빼면 답이 나오는 형태입니다. 사라지지? 자, 마이너스 이 케이에서 이거 뺐더니 플러스 이 케이엑스니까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케이엑스는 케이엑스가 될 거고, 그리고 이렇게 뺄 거다. 어떻게 되죠? 이게 마이너스 k 플러스 삼이잖아. 삼은 사라지겠네. 마이너스 이 케이는 제로다. 정확하게는 저 x가 알파다 말이야. 됐어? 그럼 k 묶어내면 알파 마이너스 이는 제로가 나오고, 맞죠? k는 상수기 때문에 얘가 영 돼야 됩니다. 알파는 이가 돼야 돼. k가 영이면 있잖아. k가 영일 수도 있지. 그죠? 요 식에서는 k가 영이면 이 식이 똑같은 식이 돼버려서 공통근이 한 개가 아니야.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지려면 k는 영이 안 돼야 되거든. 맞죠? 아, 공통근 알파를 찾았네. 얼마? 이가 됩니다. 그럼 k는 어떻게 찾느냐? 이제 대입하면 되죠. 이 이를, 이 이를 어, 위의 식에 대입하든 아래 식에 대입하든 아래 식에 대입하겠습니다. 알파에다 이를 넣었더니 이의 제곱 사, 사, 삼, 십이에 알파에다 이를 넣었더니 마이너스 사 케이에 그리고 k 플러스 삼은 제로가 되고 마이너스 삼 케이 그리고 이게 십오니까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 k는 오임을 알 수 있네. 됐어? k는 오, 알파는 이, 정답 십 나오겠습니다. 됐어?